광고가 이 높아요.
세금도 없잖아, 그리고.
예, 예.
와, 진짜 조그맣다.
이렇게 작은 것도 5평이 있어요.
근데 이거는 아니고 넘어가는 것들만 있고 이런 반만 있어요, 반만.
제가 그냥 농민한테 빌려주는 건 그건 아니에요. 이건 자격증 없어도 돼요?
저희가 그래서 교육시켜드린다고요.
아, 교육을 시켜주시고.
그래서 자부담 50%, 우리가 지원.
먼저
얘는 얼마예요, 한 개?
얘가 85,000원이에요, 얘는. 하고.
그러니까 교육을 시켜준다는 거는 교육비 50%요.
예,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교육을 보내드려요. 저희가 50%를 내고. 예를 들어 30만 원이면 농가가 15만 원, 우리가 15만 원이라 30만 원이라 하도록 주면, 예, 예, 예.
아, 그러니까 교육은 받은 사람이 하나씩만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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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면허증이 나와요, 이제. 면허증이. 어차피 무조건 예, 그러면
교육은 받아야 되거든요.
여기가 저희가 이제 직원들이 준비하는 데고, 이게 이제 과수원에 풀 깎는 기계예요. 이게 사람이 타고 풀을 깎습니다, 얘가.
아, 그래요?
예.
그러니까 예초기랑 비슷한 거네요?
예, 그렇죠. 사람이 타고서 운전하면서 풀을 깎아요.
땅에 있는 풀이 깎여져요?
우리 그 오락에 보시면 저 카트라이더 아시죠? 저게 자동차 타고 경주하는 거. 그거랑 똑같아요, 얘가.
그럼 여기 있는 모든 농기계는 교육을 받아야.
예. 아니에요. 교육을 받아야지만 들릴 수 있는 거는 아까 굴삭기하고 저쪽에 있는 그 로다하고 또 지게차하고 세 개만 가능합니다.
나머지는
나머지는 그냥 와서 저희한테 그냥 사용 설명 들으시고 조작 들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
저건 넓이가 얼마나
저거요. 지금 저 앉아있는 넓이에서 한 이만큼 나섰어요.
아니야, 우리 동네는 보면 아줌마들이 저런 거 타고 다니고 그래.
한 1m?
근데 풀 까는 거 서서 하는 게 더 편하지 않아요? 저게 불편할 것 같은데, 나.
예초기 저는 그냥 이거
포도밭 같은 데도 그러니까 저거 포도밭 평지면은
예. 오늘 하지 말라 그랬던 날 2개짜리.
특이하게 생겼네.
속도의 차이죠, 속도의 차이.
응. <laughs>
사람이 하루에 1,000평을 깎을 수 있어요? 못 깎죠.
아니, 기계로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?
그러니까 그걸로 1,000평 깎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,
제 타고 가면 그냥 윙 가면 다 깎이는데?
어.
이렇게 언덕에 이렇게 이렇게.
어마무시하시죠? <laughs> 이게 아까 저희가 보여드렸던 그 이게 저게 저 장가지 파쇄기입니다. 이게 장가지 파쇄기가 여러 대 있는데 요거 하고 또 이제 관리기들 또 보시면 많이 이용을 하실 종목들이에요. 여기가 관리기. 네. 이게 내가 지금 여기다 밀어넣는 게 아니고 아까 나무를 이렇게 넣잖아요. 거기다 장갑을 뭐 면장갑 이런 거 저게 보풀 있거나 이런 거 도매 같은 게 나무 가지에 팍 걸려가지고 그냥 내가 빼지도 못해서 그냥 딸려가는 거거든요. 이게.
이게 지금 나무 분쇄하는 거예요?
예. 이게 손목만 한 것도 그냥 파절해버립니다.
농사 무서운 거야.
신기하게 생겨서 좋겠다.
이게 안 돼요. 안 돼요. 그렇게는 안 돼요.
진짜 신기하게 생겼다.
아니 그냥 바닥에다 깔아서 걸어놓을 수도 있는 요런.
아유, 그래. 어떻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냐.
예.
나 살쪘어. <laughs>
아, 이거 이게 한 4만 원, 3만 5천 원인가 그럴 겁니다.
똥 어디로 다